진짜 많았어요. 제 숨기고 싶은 그의 추억을 다시 되돌려서 이 마음을 또 아프게 한 번 더 끄집어내야 되나 이 마음이 너무 강했어요. 그래서 하지 말자라는 쪽으로 갔다가 그래도 애들과 했던 얘기가 있어요. 엄마, 우리 식탁에 앉아서 우리 집 사연은 진짜 책으로 나와도 정말 대박날 사연이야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. 그래 언젠가는 그런 날이 있겠지 그랬는데 그게 이번에 이제 공조를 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의 이 순조로움을 보면서 좀 마음이 좀 울컥울컥하고 진짜 글을 새벽에 썼어요. 써서 교수님께 보내고 또 울고 막 이런 거를 계속 되새기면서 마음 조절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내고 나니까 어때요?
시원하고 잘했다. 그리고 애들한테 엄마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당당한 엄마가 된 것 같습니다.
아.